네, 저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시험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네, 어, 저희 다시 주일 예배로 네, 모였습니다. 특별히 긴 연휴를 통과하고 또 오랜만에 오신 분들도 계시고, 네, 어, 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저희가 명절을 이제 보내면서 어, 저는 이제 조카에게 세뱃돈을 이제 줬었는데, 어, 요즘 청년분들은 어떠시나요? 어, 세뱃돈을 아직 받고 계신 입장입니까? 아니면은 어, 네, 끄덕이시고, 네, 어, 많이 받으셨나요? 네. 아니면 주시는 뭐 조카들에게 주는 청년들도 있을 것 같고, 네, 명절을 지나고 좀 여유가 생기셨습니까? 아니면은 좀 네, 어려워지셨습니까? 어, 이제 돈이라는 것은, 어, 재정이라는 것은 네, 우리가 어, 이렇게 청년 성도로서 살아가면서 삶 속에서 이렇게 뗄래야 뗄 수 없는 어떤 어, 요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어, 이렇게 많은 청년들이 재정에 대해서 좀 고민하고 또 재정에 대해서 질문을 가지고 어, 그러한 삶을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 오늘은 어, 디모데 말씀을 통하여서, 디모데서 전서 말씀을 통하여서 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어, 재정적인 어떤 가치관과 또 기준에 대해서 함께 좀 이렇게 정하고 은혜를 누리고 결정하면 좋겠습니다. 어, 디모데 전서에서 바울이 이제 디모데에게 편지를 하면서 어, 이렇게 부르는 이제 그 명칭이 있습니다. 그 중에 너 하나님의 사람아라고 불러요. 네, 그 디모데전서 육 장을 보면은 너 하나님의 사람아. 그래서 이 단어를 생각할 때 좀 감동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신대요. 네, 하나님의 사람아라고 부르십니다. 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 이제 피해야 할 어떤 삶의 모습들이 있는데, 어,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워지는 그러한 청년 성도의 어떤 삶의 여정 가운데 피해야 할 것 중에 하나는 돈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먼저 근본적인 질문을 할 때, 아, 목사님 돈을 사랑하면 안 됩니까? 돈 좀 이제 사랑하면 안 돼요? 돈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이제 질문할 수가 있는데, 어, 돈을 사랑하는 것을 피해야 하는 어, 이유들을 또 여러 가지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먼저는 그 디모데전서 말씀 전체를 보니까 어, 당시 이제 거짓 교사들이 굉장히 막 열심히 이제 활보하고 있는데, 거짓 교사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돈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들의 삶을 좀 면밀히 돌아보면은 거짓 교사들의 삶의 특징이 무엇인가 보면은 진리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또 영혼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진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돈에 의해서 왜곡하게 되거나 혹은 그들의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당연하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돈을 사랑하지 않는데 어, 이렇게 사도 바울은 돈을 사랑하는 것에 대한 위험성을 이렇게 적나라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십 절 다시 좀 띄워주시면은, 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라고 합니다. 어떻게 된대요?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뿌리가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죠? 쉽게 이야기하면은 근본이 된다 혹은 출발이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이제 뭐 스트레스가 만병의 뿌리가 된다라고 하면은 스트레스를 근본으로 혹은 스트레스를 출발로 많은 병들이 생겨난다, 이런 이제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네, 이와 같은 원리에서 돈을 사랑하면 수많은 악이라는 열매가 맺혀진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고 뭐 뉴스를 보고 또 주변 사람들을 보면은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어, 뭐 뉴스를 보거나 주변에 좀 안타까운 일들을 보면은 뭐 부정부패가 만연하고 또 착취가 있고 뭐 이제 뭐 기업이나 뭐 작은 가게에서도 뭐 갑질을 하거나 혹은 우리의 삶 가운데 배신을 하거나 뭐 극단적으로 살인을 하는 그런 악을 좀 생각할 때 그 출발이 무엇인가 면밀히 막 이렇게 찾아가 보면은 돈을 사랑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일만악의 출발이 된다라는 것을 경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악한 일들 가운데 돈을 사랑함으로 믿음에서 떠나는 일들도 일어난대요. 그 십 절 말씀 새 번역으로 한번 좀 띄워주시면은, 네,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라고 하고 뒤에 뭐라고 돼 있어요? 돈을 쫓다가 믿음에서 떠나 헤매기도 하고. 네, 어떻게 된대요? 막 돈을 쫓고 돈을 사랑하는 삶을 살다 보니까 믿음에서 떠나기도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많은 고통을 겪는다라고 이야기하죠. 어, 일만악의 뿌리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다라고 하는데 그 가운데 믿음에서 떠나는 일들이 발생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을 사랑하다 보니 하나님은 눈앞에서 사라지는 것이에요. 돈을 사랑하다 보니 믿음보다는 돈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신앙은 나중에요, 목사님. 신앙은 나중에. 하나님, 신앙은 나중에요. 네, 돈이 먼저. 이러다가 믿음을 떠나게 된다라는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뭐 분주하기 때문에 이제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돈에 대한 우선순위가, 이제 삶에 대한 우선순위가 돈으로 바뀌는 그러한 결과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진단이죠. 어, 대광교회가 신내동에 오기 전에 어, 굉장히 신실하셨던 집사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 아이러니하게도 어, 그 이제 뭐 식당을 좀 식당 사업을 하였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식당 사업을 준비하시면서 막 새벽 기도도 하시고 막 기도하시면서 엄청 겸손하게 식당 사업을 시작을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 막 겸손하게 구하시고 은혜를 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께서 은혜를 좀 주셔서 사업이 좀 이렇게 번창하게 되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엎드려서 기도하고 간구하셔서 번창해진 사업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떠나시더라고요. 막 일이 바빠져서 물리적으로 어쩔 수 없는 이제 떠남이 될, 되실 수도 있었을 것 같고, 혹은 막 재정이 막 풍요로워지다 보니까 뭐 가치관이 바뀌셔서 하나님 떠나셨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런 진단을 좀 해보게 됩니다. 어, 십 절 말씀 다시 좀 볼까요? 십 절 말씀에 어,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끝에 보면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돈을 사랑하였는데 돈을 사랑하여서 믿음에서 떠날 뿐만 아니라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대요. 좀 아이러니하죠. 출발은 이제 돈을 향한 사랑으로 출발하였는데 결국은 그 잘못된 사랑이 근심으로써 자기를 찌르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다. 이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좀 직관적으로 우리의 삶을 좀 생각해 보면은 무언가를 사랑한다고 할 때 그 결과가 마땅히 어떠해야 하죠? 해피엔딩이 돼야 하죠. 무언가를 사랑한다고 할 때는 그 결국이 따뜻하거나 화합이 되거나 뭐 평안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열매가 있어야 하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돈을 사랑하는 궁극은 무엇이에요? 자기를 찌르는 지경에 이르렀다. 근심으로써 나를 찌르는 것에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해요. 출발이 무엇이에요? 돈을 사랑할 때. 그래서 오늘 예배 시간 가운데 우리가 재정에 대해서 좀 이제 이렇게 예민하죠. 또 이제 막 많이 씨름하기도 하고 막 기도하기도 하고 하는데, 먼저는 앞선 이러한 경각심이 우리 안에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아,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구나. 돈을 사랑하는 것이 나를 믿음에서 멀어지게 하고, 돈을 사랑하는 것이 나에게 근심을 주면서 결국은 사랑으로 출발했지만 찌르는 결론을 이르는 어떤 역할을 하는구나. 이것을 좀 진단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돈을 사랑한다고 생각할 때 또 한 가지 기억할 것은, 돈을 사랑한다는 것은 좀 다르게 표현을 하면은 우리가 재정에 돈에 매여 살아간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본문에 이제 그 돈을 사랑한다라는 이제 그 문장을 보면은 원어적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돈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을 좀 의역하면은 돈을 능동적으로 사랑하는 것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인 어떤 이 스탠스가 포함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막 눈이 뿅 간 것이요. 그런데 우리가 반대로 생각하면은 능동적으로 무엇을 사랑한다는 것은 반대로는 네, 그것에 의해서 수동적으로 끌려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맞습니까? 네, 그래서 돈을 능동적으로 사랑하는 것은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데 그것은 돈에 의해서 끌려가는 인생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네, 믿음에서 떠나는 출발이 이러한 원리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을 능동적으로 사랑하게 되면은 그것에 의해서 끌려가기 때문에 믿음에서 멀어집니다.
네, 청년 성도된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는 어, 뭐 돈이나 세상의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아니라 누구에게 끌려가야 되죠? 살아계신 하나님. 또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끌려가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돈을 능동적으로 사랑하는 성도들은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께서 주인 되지 아니하시고 네, 돈에 의해서 끌려가는 삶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어, 돈이 우리를 막 어떤 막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막 축복을 주셨다 이런 맥락에서 이제 막 가깝게 하는 뭐 역할을 가끔 할 때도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반대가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저를 비롯하여서 여기 계신 모든 청년분들 또 성도님들께서 돈을 능동적으로 사랑하는 이 굴레에서 벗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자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돈에서 자유하여서 돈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돈을, 돈을 지배하고 또 이렇게 그 위에 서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돈을 사랑하지 않는 것에 대한 어떤 좀 우리가 도전을 받는데, 그럼 돈을 사랑하지 않는 방법은 무엇이 될까요? 네, 그것은 성도된 우리의 시선과 방향과 소위 몸을 반대로 틀어버리는 것이에요. 어떻게 한다고요? 틀어버린다. 팔 절과 구 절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팔 절과 구 절에 네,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라고 기록하는데, 어, 부하려 하는 자들은, 돈을 사랑하여서 부하려 하는 자들은 어려움에 빠질 것이지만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는 것에 만족하는 자들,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다시 이야기하면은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공급하시고 또 제공하신, 또 우리를 챙겨주시고 보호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자족하는 사람들은 시험에 빠지지 않는다. 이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부하려 하고 돈을 능동적으로 사랑하고 삶의 방향과 속도가 이렇게 가는 청년들은 틀어라. 어떻게 틀어요? 돈을 사랑하지 않고 네, 삶의 방향과 가치관과 속도를 하나님 안에서 자족하는 것으로, 하나님 안에서 감사하는 삶으로 돌이켜라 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우리는 그 재정에 대해서 생각할 때 항상 좀 이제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어, 막 어느 정도는 좀 되어야 한다라는 어느 정도의 기준이 좀 각자 있는 것 같아요. 그러시죠? 그래서 사실 이런 마음으로 어느 정도라는 그 욕심을 합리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라는 게 사실 좀 애매하죠. 어느 정도가 어느 정도입니까? 네, 그래서 뭐 에스엔에스 보니까 뭐 이재용에게는 이재용 회장에게는 뭐 아이폰이 뭐 삼천 원이다 뭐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네, 여러분들에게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입니까?
근데 사실 우리의 삶을 좀 보면은 이것을 제가 먼저 소개해드리는 것은 만족하고 자족하는 것은 굉장히 영적인 또 신앙적인 것이고 또 상대적인 것이다라는 것을 좀 전제하고 싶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이렇게 사진 하나 이렇게 띄워주시면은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을 살고 있는데 어, 사실 이게 뭐 이 사진이 조선시대 왕들이 먹었던 음식이라고 하거든요. 네. 어떠세요? 우아하세요? 어, 나 어제 저거보다 잘 먹었는데 싶으셔요? 네. 어제 뭐 드셨어요? 햄버거? 피자? 네. 이게 뭐 이제 그 수라상을 설정한 이제 사진이라고는 하지만 어, 당시 이제 뭐 조선시대를 좀 돌아가 볼게요. 그러면은 당시 사람들은 어, 왕을 제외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상을 보면서 어떤 느낌을 받았을까요? 야, 평생 이러한 상 하나 차려 이렇게 좀 대접받는 것이 소원이다, 이런 생각을 좀 가졌겠죠. 참 상대적인 건 아니, 아니겠습니까? 또 다음 사진 좀 보여주시면은 네, 이천십일 년에 아이폰 포가 출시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이천, 제 기억에 이천십이 년에 아이폰 포를 처음 이제 사용했는데, 저도 막 유재석 씨처럼 버티고 버티다가 한 일 년 반 정도 뒤에 이제 합류한 좀 케이스거든요. 근데 처음 이 아이폰을 만났을 때 감격과 설레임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 스마트폰 별거 아닌데 제가 그 스마트폰 쓰기 전에 모토로라 뭐지 뭐 썼는데 <laughs> 투지 쓰다가 투지 쓸 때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 중에 하나는, 아, 스마트폰을 쓰면은 내가 이제 행복한 삶에 들어갈 것이다. <laughs> 혹은 스마트폰을 써야지 행복한 삶에 들어갈 것이다라고 본인을 막 이렇게 속이고 있었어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 어떻습니까? 죄송하지만 아이폰 포 줘도 안 가지시죠? 네. <laughs> 아닌가? 더 가치가 있는가? 드릴까요? 네. 별거 없죠. 어떻습니까? 상대적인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라고 하면서 만족의 기준을 제시하는 것이 상대적인 것이다. 네, 그래서 사실 재정과 물질의 감사라는 것은 다시금 절대적인 어떤 가치라기보다는 다소 상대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영적인 문제, 마음의 문제일 경우가 더 크다라는 것이에요. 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사실 이제 뭐 우리가 이 현, 소위 현물이라고 하나? 현금이 없어서 이제 문제이긴 한데, 뭐 공공재를 포함하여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만큼의 재정적인 축복의 은혜들을 허락하셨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그 여름에는 에어컨을 막, 막 십몇만 원 이렇게 틀어야지 시원해지잖아요. 그런데 이미 이 환절기 때는 이 시원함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죠. 그럼 그것이 우리 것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네, 뭐 이런 이런 맥락이에요.
그리고 관계를 생각할 때도 주변에 좋은 관계들이 많이 있으시죠. 근데 제가 어떤 리서치를 보니까 어, 좋은 관계를 회복하는 어떤 효과가 어느 정도인가 봤더니 어, 누군가가 일억 팔천 정도? 네, 이제 되게 귀했던 관계가 회복됐을 때 그 어떤 감동이 일억 팔천짜리 어떤 선물을 받았을 때 감동이라고 한대요. 그렇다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주변에 좋은 관계가 있을수록 풍요로운 삶이 이미 살고 계신 것이죠. 네, 그렇게 우리의 삶을 좀 치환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이러한 시선을 넓히는 어떤 영성을 가질 때 우리가 사단 마귀가 주는 불평과 원망과 비교해서 이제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감사와 자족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디모데전서 말씀 보니까 우리가 자족하는 그 궁극적인 출발에 우리가 빈손으로 이곳에 왔기 때문에 감사한다라고 이제 기록을 하거든요. 육, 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에 이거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네. 네, 우리가 이 세상에 사실 이제 막 태어날 때, 응애하고 태어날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이러한 믿음이 있어야 디모데 전서에서 경계하는 거짓 교사들의 돈을 사랑하고 돈에 쫓겨가는 삶을 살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땅에 돈 얼마를 가지고 소위 뭐 수저를 물고 태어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믿음 안에서 우리는 자족할 수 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재 자체로 부르시고 존재 자체로 초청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믿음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자유함을 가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시선으로 재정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정에 대한 우리의 마음을 사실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꾸는 작업이 이 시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땅을 살아가면서 기업이 이야기하고 광고가 이야기하고 또 주변 친구들이 이야기하고 심지어 가족들까지 이야기하는 그 재정적인 틀과 메시지 속에 갇혀 있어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양, 그것이 하나님의 진리인 양 살아가는 연약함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오늘 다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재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정비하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가운데 질문이 생기는 것은 아, 돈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열매도 좋지 않은데 그 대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하시는데, 그렇다면 돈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구체적으로는 돈을 죄악시하는 것입니까? 라는 질문이 생길 수 있죠. 어떻습니까? 돈을 죄악시해야 하는 것입니까?
네. 야, 돈을 사랑하지 않아야 되니까 이제 돈만 보면 막, 막 도망가고, 이제 막 알바비 들어오면 막 깜짝 놀라고 막 싫어하고 막 슬퍼하고 이래야 돼요? 그거 아니겠죠? 어떻습니까? 어, 돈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어, 돈 자체를 죄악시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어, 사랑하는 자들이 뒤에 있는 말씀처럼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면서 재정 또한 돈 또한 하나님 안에서 잘 사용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요? 돈을 사랑하지 않고 잘 사용하는 것이에요. 네, 그것이 우리가 실제적으로 누려야 할 어떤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많은 것들이 이제 중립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죠. 제가 이제 식칼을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 식칼이라는 것이 강도의 손에 들려 있으면은 한 가정에게 위협을 주는 어떠한 무기가 될 수 있지만, 한 식칼이라는 것이 어머니의 손에 들려 있으면은 그 가정을 살리는 요리의 도구가 되죠. 그래서 이처럼 이 세상의 많은 것들은 중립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돈도 마찬가지죠. 돈이라는 것도 누구의 손에 들려 있는가에 따라서 달라져요. 네, 돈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돈을 능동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돈이 들려 있으면은 그 삶이 중심 없이 흔들리는, 어, 그 삶이 돈에 의해서 중심 없이 흔들리는 삶이 될 뿐만 아니라 앞서 소개했던 부정부패, 착취, 뭐 갑질, 극단적으로는 배신과 살인까지 일어나는 것입니다. 돈이 누구 손에 들려있을 때? 돈을 능동적으로 사랑하는 사람 손에 들려있을 때. 반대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돈을 사랑이, 사랑하기보다 돈을 사용하는 사람들에게는 주어진 돈이라는 것은 최고의 기회가 되고요, 최고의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것이에요. 네, 어, 사도 바울이 거짓 교사들과 돈을 연결하여서 경계하였던 것도 같은 이제 맥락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 돈을 사랑하는 자들이 진리를 맡게 되면은, 네, 진리를 위해서 돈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위해서 진리를 이용하거나 돈을 위해서 진리를 왜곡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그의 인생을 보면요, 돈을 사랑하지 않고요, 돈을 지배하지 않고 돈을 사용합니다. 네. 어, 빌립보서 말씀 볼까요? 빌립보서 말씀에 어, 현대인의 성경 우리가 잘 아는 이제 그 십일 절부터 십삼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의 고백이 어, 내가 가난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어떤 형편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십이 절 어, 나는 가난하게 사는 법도 알고 부유하게 사는 법도 압니다. 내가 배가 부르건 고프건 부유하게 살건 가난하게 살건 그 어떤 경우에도 스스로 만족하게 생각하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십삼 절 유명. 그래서 나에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그렇다면 그 사도행전 말씀도 좀 볼까요? 사도행전에도 어, 나는 그 누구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나는 나와 내 일행이 필요한 것을 손수 벌어서 썼습니다. 라고 기록합니다. 어, 사도 바울의 모습은 어, 돈의 지배를 받거나 돈을 능동적으로 사랑하지 않는, 돈을 건강하게 사용하였던 사도 바울의 고백은 무엇이에요? 어, 자족하면서 욕심내지 않고, 즉 돈을 적극적으로 사랑하지 않고, 그러나 필요할 때에는 어, 자비, 자비량 선교를 하면서 돈을 스스로 벌어서까지 목회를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인 사도 바울의 모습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것을 경계함과 동시에 사도 바울의 삶이 보여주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돈을 능동적으로 사랑하지 않을 때 진리가 진리되게 할 것이고, 돈을 능동적으로 사랑하거나 그렇게 돈의 지배를 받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사명됨으로 열매 맺힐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가운데 다시 디모데전서로 돌아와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그렇, 그렇다면 돈이 있을 때, 또 부유할 때는 어떻게 하는가? 부자들을, 부자들을 향한 메시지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네, 십칠, 십팔 절 두 절인데 함께, 함께 읽어볼까요? 십칠, 십팔 절 시작. 그대는 이 세상의 부자들에게 교만하거나 곧 없어질 재물에 희망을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희망을 두라고 가르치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넘치게 주셔서 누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선을 행하고 선한 일에 부요하며 나눠주기를 좋아하고 남의 어려움을 깊이 동정하는 사람이 되라고 가르치시오. 아멘. 네, 부한 자들은 겸손하게 하나님 안에서 누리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선을 행하고 너그럽게 나누어 주는 자들이 되라고 권면할 것을 권면합니다. 네, 어, 사도행전 말씀 이십 장 삼십오 절도 보겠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이렇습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네. 돈을 사랑하지 않지만 사용합니다. 선한 일에, 나누어 주는 것에, 남의 어려움을 돕는 것에, 약한 누군가를 도와주는 것에, 섬기는 것에 돈을 사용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네, 마지막 잠언 말씀도 보겠습니다. 잠언 말씀 함께 읽을게요. 마지막으로 시작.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네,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되면 좋겠습니다. 네, 세상 사람들은 네, 과도하게 아끼는 것에 초점을 맞추죠. 근데 이것을 이제 낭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재정과 어떤 것들을 뭐 이제 되게 좀 불규칙하게 쓰라는 것이 아니라 흩어 구제하는 것에 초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재정으로 인하여서 따뜻하여지고 또 재정을 통하여서 힘을 얻는 누군가가 있다면 흩어서 구제하라는 것이에요.
그러할 때도 네, 부하게 되는 일이 있다. 배후에 누가 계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내가 아무리 계획을 잘 짜고 막 소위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되는 일들이 있다. 왜요? 배후에 하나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네. 이러한 잠언의 교훈입니다. 네, 어, 말씀을 이렇게 정리하면서요. 청년회 때 사실 이제 재정이 이제 풍족하지가 않죠. 어, 그러나 지금부터 우리가 하나님께서 청년 성도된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 가운데 어, 어떤 방향성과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재정의 사용으로 어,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이에요? 돈을 능동적으로 사랑하지 않겠다. 그것은 시험 드는 출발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자족하고 하나님 안에서 감사하며 특별히 나에게 주신 많은 것들을 주변에 흘려보내겠다. 결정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우리들을 이제 궁핍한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요. 저희들을 통하여서 영광 받으시고 주변이 살아나고 또 저희들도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또 사용하시고 우리의 삶 전체와 또 재정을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들어가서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어, 저희들에게 어, 많은 것들을 또 공급하여 주시고 또 삶의 필요들을 날마다 채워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여전히 재정적으로 또 풍족하지 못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어, 특별히 어, 주님께서 주신 말씀처럼 어, 돈을 사랑하지 않고 또 선한 일에 어, 주변을 살리는 일에 어, 남김없이 사용할 수 있는 어, 믿음을 주시고 어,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은혜 가운데 어, 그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모든 성령, 청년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담대함과 또 성령의 열매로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